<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피덕입니다. 오늘 보여줄 영상은 부분 그냥 끄자. 맞춤! 그러니까 로고 마인크래프트 맞춤 이미지 만드는 법인데요. 제가 요즘 맞춤 이미지를 많이 안 했어요. 근데 만들다 안 만들다 하니까 그냥 만들게 되었는데, 일단 이게 제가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일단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사진을 불러와야 어떻게 할 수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잠시만요. 아, 이거다. <coughs> 이게 <coughs> 메테오 플러스 뭐였더라? 메테오 타운크래프트 야생할 때 했던 거잖아요. 일단 하려면 그 뭐지? 그 사진을 좀 크게 해야 됩니다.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크기 조절해서 이거, 아, 이거 아닌데 내가 잘못했다. 어디 있어? 아, 이거 마우스 왜 이렇게 깜빡깜빡거려? 하. 뭐야? 내가, 아, 그래. 비율을 여기 보세요. 150%로 하면은 이렇게 좀 커집니다. 뭐 근데 여기에서 좀 작죠. 해서 좀 155 정도로 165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글씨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걸 좀 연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애플님도 하셨긴 했는데 따라하는 건 아니에요. 애플님은 시토 그 포토샵으로 하셨고 전 다른 프로그램입니까? 그래서 도구에 들어가서 효과 브러쉬 그래서 흐리게 강으로 해주시고 샤라라. 애플님은 편하게 하시던데 난 왜 이렇게 수동일까? 아, 나 왜 수동이야? <clears throat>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자, 이렇게 연하게 다 만들어줄게요. 자, 하면은 이렇게, 에이, 저장이라니. 그러면은 연하게 됐죠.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냐? 마인크래프트 이제 잘못 눌렀는데 마인크래프트 로고를 가져올 거예요. 로고는 어떻게 가져왔냐 말해드릴게요. 자, 이거 중요한 거 있어서 보여드리면 안 되고요. 자, 일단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로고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기 조절해서 비율 얘는 135%. 좀 작나? 이 비율 제가 마인크래프트 로고는 처음 만들어봐요.
비율을 몇 정도 맞춰야 될까요? 210 정도? 아, 210 딱 됐네요. 그래서 크기 위치 조절 해줄게요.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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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00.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됐다. 하면은 이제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로고가 완성이 되는데요. 좀 크기 좀 조절을 해야겠네요. 너무 큽니다. 자, 175로 크기 조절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clears throat> 말해야죠. 뭐 말을 해. 글씨를 쓰는데 글씨 크기는 이제 100, 100, 100, 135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네, 글씨 쓰는 것까지 보여줄 수 없고요. 자, 크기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크기부터 맞출게요. 아니, 크기래, 위치. 아니, 왜 올려, 왜 올려. 내려야지. <clears throat> 글씨는 딱 가운데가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글씨는 150? 200? 200은 너무 크요. 왜냐면 큰 글씨라. 자, 딱 가운데 맞춰서 그래서 여기서, 아니, 봐봐, 커, 커, 커. 150으로 할게요. 피덕의, 이게 뭐야? 너네 왜 갑자기 오른쪽으로 축 처졌니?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됐어요. 피덕의 메테오 대 메테오 타운 크래프트 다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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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서 여기서 좀 또 우측으로 쳐주지 않게, 좌측으로 쳐주지 않게 해줄게요. 여기서 이 효과 블러쉬로 갈색으로, 아니, 여기에 같은 경우는 검은색은 잘 안 보이죠? 그래서 하늘색으로 바꿔준 다음에 또 갈색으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는 쫙 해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어디 있냐, 잡티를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잡티죠?
좋아요. 하면은 이제 네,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로고 영상 로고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걸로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로테이션 맞춤 이미지 만드는 법 가르쳐드렸고요. 내일부터는 이제 타운크래프트에 대한 마인크래프트 영상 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뿅!